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임성윤입니다. 요새 날씨가 쌀쌀해지고 또 방학이 돼서 눈성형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눈성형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. 네, 저는 당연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보통 재수술은 절개 수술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. 재수술을 전문적으로 한다는 얘기는 절개 쌍꺼풀 수술을 잘 할 수 있고 첫 수술의 잘못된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재수술을 잘하는 의사가 첫 수술도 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처음에 비절개 쌍꺼풀 수술을 받고 풀려서 오는 경우가 가장 많은 빈도를 차지합니다. 처음에 비절개 쌍꺼풀을 선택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흉터가 없다는 장점이 있고 또 빨리 회복할 수 있다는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. 문제는 너무나 명백히 빨리 풀릴 수 있을 것 같은 눈에 비절개 쌍꺼풀을 수술하는 경우입니다. 이럴 때는 보통 3년을 못 넘기고 풀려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면 어떤 분들이 비절개로 재수술을 하느냐? 비절개 수술을 하고 그 유지기간이 최소 5년 이상이 되어 있는 경우에만 저는 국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보통 피부가 두껍고 지방이 많고 우리가 쌍꺼풀 라인을 픽으로 만들어 봤을 때 바로 사라지고, 그리고 되게 중요한 부분이 쌍꺼풀 테이프나 쌍액이라 그러는 그런 본드를 붙였을 때 쌍꺼풀이 만들어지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. 이럴 때는 절개 쪽으로 가는 게 맞다고 할 수 있겠죠. 근데 이렇게 제가 말로 설명을 드려도 막상 본인이 거기에 맞는 눈인지 판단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저한테 내원해 주시면 자세하게 이것이 풀릴 가능성이 높은 눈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로 많이 또 오시는 게 절개 쌍꺼풀을 받았는데 풀려서 오는 경우입니다. 그 원인은 비절개 같은 절개 쌍꺼풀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. 사실 저는 이 방법을 쓰지 않는데 사실 지금도 많은 병원에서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피부를 약간 절개하고 거기다가 비절개 방식으로 라인을 고정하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수술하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수술을 한 지 한 달 만에 붓기가 다 빠졌어요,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그거는 수술을 엄청 잘했기 때문이 아니고 고정 자체가 불완전하게 됐기 때문에 절개의 흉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풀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것입니다. 이런 경우에도 재수술은 하면 되고요. 그리고 첫 수술을 할 때 비절개 같은 절개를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사실 저는 이제 소세지를 재수술로 상당히 많은 빈도로 하는 편인데, 소세지 쌍꺼풀은 비절개로도 만들 수 있고 절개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냥 가장 간단히는 라인을 너무 높게 잡은 경우입니다.
근데 사람들마다 눈의 특성이 다 다른데 다 천편일률적으로 같은 라인의 높이를 적용하게 되면 어떤 사람은 소세지 눈이 될 거고 어떤 사람은 조금 낮은 느낌이 될 것입니다. 또 안타깝게 만약에 소세지 쌍꺼풀이 생겼을 경우에는 두 줄 따기 방법이라든지 저만의 방법을 통해서 소세지를 교정하는 방법도 있으니까요. 이런 것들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쌍꺼풀 수술을 할 때 많이들 제안받고 또 저도 실제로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방법이 눈매 교정술인데, 이 눈매 교정술을 잘못하게 되면 오히려 눈 뜨는 힘이 약해지는 경우도 있고 또 두 눈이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너무 과교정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럴 때 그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눈 뜨는 근육과 또 그 근육이 당겨주는 연골을 잘 분리한 후에 다시 적당한 위치에 놓음으로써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실제적으로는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10년, 20년 길게 봤을 때 지방은 전체적으로 우리 몸에서 양이 줄어들게 되는데, 특히 눈 위의 지방은 줄어들거나 아래쪽으로 흘러내리게 됩니다. 그래서 절대 불필요하게 지방을 제거하면 안 되고요. 만약에 지방을 불필요하게 너무 제거돼서 꺼지거나 삼겹 쌍꺼풀이 됐을 때는 또 지방 이식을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자체적으로 지방 전이라든지 이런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그런 해결책을 제시해 드릴 수 있습니다. 먼저 눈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연결해서 수술 방법을 잘 선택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피부의 제거량은 저는 최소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지방이던 피부던 자기가 갖고 있는 조직을 최대한 보존하는 걸 원칙으로 해서 수술을 하고 있고, 그렇게 해야지 안전한 첫 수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. 첫 수술은 더 안전하게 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예쁜 눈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